Welcome back to 로드킹 Reviews. 로드킹 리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단순히 자동차를 소개하는 곳이 아니라 세계 곳곳의 모빌리티 혁신과 새로운 여행 문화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은 단순한 시청자가 아니라 자동차를 사랑하고 모험과 자유를 꿈꾸는 진정한 동반자입니다. 자동차는 이제 단순히 도로 위의 이동수단을 넘어 우리의 라이프스타일과 문화를 바꾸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 캠핑과 차박이 보편화되면서 캠퍼밴은 단순한 트렌드를 넘어 새로운 생활 방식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쌍용자동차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를 기반으로 제작된 이천이십육 쌍용 렉스턴 캠퍼밴입니다. 고급 에스유브이의 품격과 캠퍼밴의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도시의 일상과 야외 모험을 동시에 즐기고자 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렉스턴 캠퍼밴은 기존 렉스턴의 웅장한 에스유브이 디자인의 캠퍼밴 전용 요소가 더해져 새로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세련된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과 강렬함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범퍼와 underguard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해 견고하게 설계되었으며 측면부는 넓은 차체와 roofline 위에 설치된 팝업 roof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roof에는 태양광 패널 옵션도 제공되어 장시간 캠핑 시 전기 자급이 가능합니다. 후면부는 수직형 엘이디 tail lamp와 대형 tailgate가 적용되어 캠핑 장비를 쉽게 적재할 수 있으며 크롬 디테일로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십구 인치 전용 알로이 휠과 all-terrain 타이어가 조화를 이루며 도심과 자연 모두에서 완벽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렉스턴 캠퍼밴은 강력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이 리터 디젤 엔진으로 약 이백이 마력과 사십오 킬로그램 엠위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또 다른 선택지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정숙성과 연비, 친환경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selector는 눈길, 산악, 모래 등 다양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프레임 바디 기반의 견고한 차체는 최대 삼 톤까지 견인할 수 있어 트레일러와의 조합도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on-road에서의 안락함과 오프로드에서의 강인함을 동시에 제공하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실내를 보겠습니다. 렉스턴 캠퍼밴의 인테리어는 럭셔리와 캠핑의 만남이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일 열은 통풍 및 열선이 지원되는 고급 가죽 시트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첨단 에스유브이 감각을 제공합니다. 이 열은 회전식 시트로 설계되어 캠핑 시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으며 삼 열과 적재 공간은 평면으로 접혀 침대 공간으로 변환됩니다. 팝업 roof를 열면 추가적인 취침 공간이 마련되어 최대 사 인 가족이 편하게 잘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내부에는 소형 주방 모듈이 장착되어 싱크대, 인덕션, 냉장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충분히 넉넉해 캠핑 장비와 개인 짐을 여유롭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 실내 조명은 엘이디 무드 라이트를 적용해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안전 기능은 쌍용의 최신 기술이 집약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이 기본 탑재됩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은 좁은 캠핑지 주차나 도심 주행에서 유용합니다. 캠퍼밴 전용 안전 기능으로는 차량 정차 시 자동 leveling 시스템이 제공되어 차박 중에도 안정적인 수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재 감지 센서, 일산화탄소 경보 시스템이 내장되어 캠핑 시 안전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가족 단위 캠핑객을 위한 뒷좌석 탑승자 알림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렉스턴 캠퍼밴은 기본형이 약 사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약 오만 오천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고급 SUV 기반의 캠퍼밴임에도 불구하고 경쟁 수입 브랜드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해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렉스턴 캠퍼밴은 고급 에스유브이의 품격과 캠핑밴의 실용성을 모두 아우르는 독보적인 모델입니다. 강력한 성능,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첨단 안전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캠핑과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로드킹 리뷰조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자동차와 모빌리티의 미래를 가장 먼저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